왕규와 박수리가 서로 갈등을 빚자 정종이 이를 이용해 박수리를 강화도 갑고주로 귀양 보내고 죽인다. 왕규가 광주원군을 옹립하며 반란을 일으키자 정종의 왕식렴 군이 왕규를 격파한다. 백 년 후인 천백 년 이자겸의 난을 보면 이자겸은 딸들을 예종과 아들인 인종에게 시집보낸 왕실의 외척이 된다. 인종이 장인이며 외조부인 이자겸을 제거하려 하다 실패한다. 수모를 당하던 인종은 세 개월 후 척준경을 시켜 이자겸을 살해한다. 정종을 도운 서경 호족 왕식렴이 실권을 잡는다. 서경은 통일 신라 최강의 부대인 패강진 부대가 주둔한 곳이다. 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진 호족 세력이 정치 전면에 나서는 계기가 된다. 당대 관료인 최승로는 사 대 고려 왕 광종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다. 대대적인 호족 숙청과 전제 정치에 대해 비판한다. 광종은 개경에 국자감 국학을 지방에는 향교와 학당을 세운다. 중국의 선진 문물과 제도를 수입한다. 쌍기를 등용해 과거 제도를 시행한다. 왕규의 난은 혜종이 병이 들자 재상 왕규가 태조 아들 광주원군을 옹립하고 반란을 일으키나 정종과 충주 호족 유씨의 아들인 왕식렴에 의해 제거된다. 구백사십삼 년 태조는 임종 때 재상 염상 박수문과 함께 장인인 왕규와 당진 면천 호족인 박수리에게 혜종을 부탁한다. 정종은 박수리를 강화도 갑고주로 귀양 보내고 처형한다. 막강한 충주 호족 유권열의 권유로 궁예의 부하인 강릉군벌 왕순식이 고려에 귀부한다.